아이씨, 니 1억 어떻게? 아니다, 이제 2억으로 올랐다.
예? 아니, 1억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을빵한 새끼. 여기까지 온 비용 아니시니?
아, 그러지 말고 좀 봐주시오. 같은 동포끼리.
같은 돈. <laughs> 돈도 안 갖고 지금 돈 못 찾네? 돈도 안 갖는 이 거렁뱅이 새끼. 아이씨.
그러지 말고 좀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좀만 깎아주시오.
알았다, 좋다, 깎아줄게. 네 손모가지 하나당 1000씩 얻더니 이 총 1억 6천만 갚는 게야, 2억에서. 이 기가 막힌 제안이다. 어떠니?
살려주시오. 제발 살려주시오.
뭐, 너를 내가 왜 죽이냐? 너를 왜 죽여? 니 그 돈 갚기 전에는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 알았어. 좋다, 내 손모가지 값 하나 깎아줄게.
아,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가만히 있으라.
아.
니 빚 맞으면 더 아프다. 100만 원씩 늘어나는 게 알아서. 이 아물어라.
아.
답답해 미쳐버리겠네. 그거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 새끼 하나 보내볼면 딴 놈들이 줄줄이 일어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소장님, 일단은
박용환 씨, 브로커가 뭔 줄 알죠? 이런 일은 고용주뿐만 아니라 브로커들 다 똑같이 처벌받아요. 당신같이 질 나쁜 브로커는 더 가중처벌 대상이고.
씨발 진짜 누굴 그렇게 몰아쌌는 거야?
이게 내가 지금 당신한테 하는 몇 번째 경고인지 모르겠네요. 잘 들어요. 당장 밀린 임금 지급하고 자기 나라로 다 돌려보내세요. 안 그럼 출입국 관리사무소랑 경찰서랑 같이 움직이는 수밖에 없어요. 알아들었으면 가보세요.
와, 이 양반이 날 잡아놓으려고 작정을 했구만. 아따, 입이 막 갑자기 근질근질하네. 그 서울서 내려온 남자하고 밤에 뭘 하는 걸 내가 봤는데 누가 하나라도 나한테 뭘 봤냐고 물어봤으면 좋겠네. 에? 나 혼자 본 게 아니지? 빡힘이랑 같이 봤는데.
이제 직접 팔기까지 하나.
아니, 거기서 저한테 먼저 팔아달라고 해가지고.
엉멍청이가 너한테 팔아달래.
이 새끼가.
서상훈이요, 서상훈.
서상훈?
예.
마약 감시관 서상훈? 서상훈이가 약을 팔아?
아니, 팔아가 저한테 반 나누자고 먼저 깨갖고 뇌물을 그 현물로 받은 겁니다.
서상훈이 넌 어디서 났는데?
원래 서상훈이하고 그 최진필 아시지? 그 최진필이하고 짝지었는데 이 최진필이가 나가리 떼뿌니까 이제 이두삼이한테 또 붙어가. 이두삼이 또 팔고 나면 찌끄레기 또 받아가지고 저한테 네가 팔아가 용돈이라도 해서 쓰라. 아이고 뭐 어쩌겠습니까? 그 말이 용돈이지 집 한 채는 산다 아닙니까?
잠깐만. 이두삼? 옛날에 그 유엔파 꼬발이었던 이두삼?
아이고마 미치겠네. 검사님, 두삼이가 그 옛날에 이두삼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부산, 일본 막 지금 뻥으로 다 챔피언 못 아닙니까? 아, 그런 게 국인 성향이에요. 검사님 지금 시대를 못 따라가시네. 아, 죄송합니다.
단순히 돈을 벌고 싶은 거요?
아, 당연하죠. 제가 지금 돈 벌라고 여기까지 한 거 아닙니까? 비즈니스. 아, 여기 있습니다.
기카면 북조선 물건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군사기밀을 내게 독점적으로 넘겨주시오. 뭐 중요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top secret일 경우 건당 30만 달러 이상 져줄 수 있어.
아이, 씨바 진짜. 내가 몇 번을 얘기하던, 야, 내가 지금 군복 벗고 너희들 앞에서 동생들 한번 먹여 살려보려고 이렇게 굽신굽신 하고 있는데, 내가 군에서 반공 교육만 10년 받은 사람이고 체질적으로 빨갱이를 하면 기겁을 하는 사람이다 내가. 근데 씨, 내보고 빨갱이 노릇 하는 거야 아이가? 간첩 노릇 하라는 거야 아이가?
그거 정색하지 마시오. 사업가가 돈을 마다한다? 애초에 돈이 목적이 아니었구만 기래. 물론 최종적으로는 당에서 판단할 일 같지만 앞으로 박 선생이 하시는 모든 사업 쉽지 않을 거란 말씀드리오.
아이씨. 아이고, 예, 됐습니다. 됐어요. 덜미가 잡혔단 게 기호 1번 최만수가 황보인이 담그라고 한 것이 들통나게 생겼다 이 말입니다. 의원님 말 참 섭섭하게 말하시네. 의원님이 토스해갖고 나가 때린 건디 외국에 보낸 아들 조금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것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라니까. 혹시나 땀만 먹지 마쇼. 그럼 의원님이랑 나랑 같이 뒤져볼 거니까 알았어. 또 그 소리요. 12년 동안 우려먹었으니 된 거 아니요? 내일 돈이나 가져오쇼. 그러고 나도 이제 맘대로 할라니까. 알아서 하시고.
하나 씨. 개새끼가 족쇄를 걸어야. 내래 귀순하라는 겁니까?
전향하시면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집도 나오고 생활비도 나오고 직업도 찾아드립니다.
그럼 그 조선에 있는 가족들도 다 데려다 주는 겁니까?
여기서 새로 가족을 꾸릴 수는 있어요. 재혼을 원하시면은
이보시라요. 짐승도 어미와 자식을 갈라놓지 않는데 그게 무슨 잔인한 말씀입니까?
독재 체제에서 사는 게 불쌍해서 그래요. 우리 목적은 독재 정권에서 한 명이라도 구해내는 겁니다.
내래 여기 오기 전까지는 아무 문제도 없었슈. 동물의 조선에 아버지도 않고 그런 말씀 하시는 겁니까?
그건 철우 씨가 독재 정권에 세뇌되어서 진정한 자유를 몰라서 그런 겁니다.
세뇌되지 않았슈.
철우 씨,
세뇌되지 않았슈. 여기 오기 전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슈.
답답하네요. 이런 기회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
그만하시라요. 이거를 관찰 사진길이요. 그만하시라요. 그만하시고 내려 돌려 보내주시라요.
그 강영기 대장님은 오늘 비번이십니까?
대장님은 왜?
아, 소방학교에서 전설이시거든요.
이야, 전설. 내 얘기는 안 하더나?
아, 성함이.
됐다. 내 이름 아는 순간 니는 골 아파진다. 뭐 앞으로 네가 현장에 투입되면 알게 되겠지만 뭐 사실상 90%는 소방관들이 현장에서 하는 일이 없어. 잘 들어. 진화, 구조, 대피, 응? 요 세 박자를 고루 갖춘 소방관은 극히 드물다. 그 극히 드문 소방관이 바로 나야. 그럼 내 밑으로 들어온 이상 너는 진정한 소방관으로 거듭이 날 것이다. 이 말이지.
알겠습니다.
네. 가자.
예? 어딜?
가야지. 다 씻었으면.
아직 안 씻었는데요?
새끼가 나 때는 1분만 다 씻고 그랬어 임마. 아니 진짜 몰랐어요. 김주환 주환이 엄마 나연정인 거. 야, 빵에 계실 때구나. 그쵸? 맞네 맞네.
인천 그 제갈파하고 영등포 대전 치를 때 그때 빵에 계셨을 거예요 아마. 1년 반 정도 걸렸는데 그때 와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 김재철 부인 최은혜 아들 김정환이까지 막 난자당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거를 나현정이 혼자 마무리했다. 진짜 와 그 나현정이 혼자 그 영등포 대전 하는데 그 들어가가지고 제갈파 가가지고 보스 다 지기 빼고 막 애들 다 죽이고 아들은 잡아왔어요. 아들을 잡아와가지고 그 제철이 앞에다 데려다 놓고 눈깔 뽑으라고 그래놓고 혼자 깜빵하잖아요. 그 순순히 다 짊어지고 왜 옥살이를 했나 했더니까 김재철이 애를 임신한 거야. 그냥 불륜을 한 거지. 생각해보면 그때는 뭐 옥살이 할 때 깜빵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그죠? 보복이 없잖아. 내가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때가 언젠지 알아요?
그게 언젠디?
초등학교 5학년 뒤. 기억 안 나나 비네? 아버지 사람 패가고 깜빵 갔을 때요. 야, 그때 아버지가 없은 게 이 집안에 웃음꽃이 활짝 피더라고. 엄마랑 나랑은 그때가 유일한 봄날이었어요. 알아요? 그 아버지 뭐 줄포 선창인가 그 가가지고 주먹 김두창 시함은 부안이 아니고 정읍, 영광, 목포 뭐 아주 그냥 모르는 사람이 없다 그러대.
일절만 해라.
근데 그 노름도 빠져가지고 치료비 하기도 바쁜디 어째 그 노름에 빠져가지고.
고마해라.
우리 엄마는 말도 못하게 고생하다 가셨어요. 그죠? 근데 그런 엄마가 어린 나를 붙잡고 아주 그냥 통곡을 합디다. 니 20살 넘어가지고 애비 곁을 떠나 살라 그랍디다. 아주 그냥 그 젊은 나이에 암까지 걸려가지고 뒤져가면서.
그만해!
뭐요? 술 모질라요? 한 병 더 사올까?